최근에 열 살짜리 아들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아들이 저를 바라보며 이렇게 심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빠, 아빠, 아침에 성경 읽다가 봤는데 사람은 육체와 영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근데 아빠, 영이 뭐예요? 갑자기 훅 들어온 질문에 저는 너무나 당황했고 이리저리 둘러대기 바빴습니다. 이 아들에게는 내색하지는 않았지만 속으로 얼마나 당황하고 부끄러웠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옆에 분에게 물어보세요. 영이 무엇입니까? 예, 대답하시면 오늘 설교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세요. 예. 금방 답변하기가 쉽지 않아요. 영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듣고 또 대단히 많이 말하지만 정확한 정의는 잘 모릅니다. 영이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신앙 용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잘 모르고 쓰고 있는 단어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그런 단어들 중에 하나가 바로 믿음입니다. 교회에서 믿음이라는 말을 정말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또 찬양팀에서 앞부분에 그 믿음에 대한 찬양을 계속 강조해줘서 전 되게 고맙더라고요. 또 찬양을 통해서 또 신앙 강좌를 통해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믿음에 대해서 참 많이 듣고 배우고 훈련하고 암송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제가 녹색창에 믿음 검색하고 엔터를 탁 치니까 이런 정의가 나오더라고요. 믿음은 어떠한 가치관, 종교, 사람, 사실 등에 대해 다른 사람의 동의와 관계없이 확고한 진리로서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심리 상태이다. 이 정의는 물론 기독교에서 바라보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인문사, 사회, 인문사회, 사회과학적으로 내린 정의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한 기독교 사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의 대상을 인식하고 신뢰하는 전 인격적 행위, 곧 단순한 지식의 차원을 넘어 구주 예수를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삶의 방향을 그분에게로 전환하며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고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언제나 선하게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그 바탕으로 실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통해 이 믿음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성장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여러 인물들을 통해서 믿음의 다양한 각도들로 접근을 합니다. 오늘은 모세를 통해 떠남의 측면에서 믿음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십사 절은요, 모세가 어떻게 자랐는지 알려줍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애굽 왕궁에서 양육받습니다. 왕궁의 규례와 전통을 따라 왕자 교육을 받았다는 거예요. 모세는 거기서 애굽의 신학, 천문학, 의학, 수학 등을 교육받습니다. 그 당시 애굽 학문이 얼마나 발달됐는지는 피라미드 하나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거대한 피라미드가 지금까지 우뚝 서 있는데 이 모든 과학의 종합적인 결정판이라고 평가됩니다. 모세는 사십 년간 애굽 왕궁에서 로얄 아카데미의 최상의 학문을 배웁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에 관심 많으시지 않습니까? 지금으로 치면요, 하버드 대학, 옥스퍼드 대학, 아니 노벨상을 받은 세계 최고의 석학에게 모세는 개인 교습을 받습니다. 또한 모세는 이집트 왕자입니다. 그 당시 애굽은 정말 초일류 강대국이었습니다. 현재로 치면 뭐 미국보다도 더 강력한 파워를 가진 국가였어요. 그리고 모세의 양어머니는 그냥 공주가 아닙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그녀가 하셉수트 공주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바로 왕의 무남 동료로 법적으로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유일한 위치를 가진 혈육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백성들로부터 신임과 존경을 받았, 받았고요. 정치, 문화, 교육 등의 빈틈없는 리더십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리더십이 강했는지 스스로 왕이라고 칭하고요. 바로의 왕의 복장을 입고 이집트를 실제적으로 수십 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고고학에서 이집트 궁중 기록을 보니까요, 그녀를, 그녀를 The God's Wife, 즉 신의 아내라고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집트 박물관에 가면요, 그녀의 동상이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얼굴 부분이, 그녀의 얼굴 부분이 깨져 있습니다. 누가 그랬을까요? 후대 왕들이요. 그 왕들이 일부러 얼굴을 부셨어요. 왜요? 백성들이 그녀를 그리워할까봐. 그리워하며 현재 왕인 나와 비교할. 그만큼 대단한 공주입니다. 성경 역대기 세계적인 권위자인 잭 피네건 교수는 핫셉수트 공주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 공주는 우리가 아는 대로 애굽 역사상 첫 번째로 꼽히는 위대하고 위대한 인물이다. 여러분, 이런 평가를 받는 공주의 아들인 모세는 어떠하겠습니까? 모세가 애굽을 떠나지 않았다면, 남아 있었다면 대제국인 애굽의 왕은 아니더라도 신에 버금가던 왕권의 중심부에서 호화롭게 일생을 살아갈 수 있는 아주 탄탄대로가 확실히 열려 있었습니다. 모세 앞에는요, 돈이 있었고요, 명예가 있었고요, 권력이 있었고요, 쾌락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세와 같은 생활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만약 모세라면 전 계속 누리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 마음이 드나요? 누리려는 마음이 우리의 솔직한 심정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요, 모세는 그 자리를 계속 누리지 않습니다. 이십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 그리고 아들 그 칭호와 애굽의 모든 보화를 거절합니다. 저는 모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도대체 이게 가능한 일인가? 이렇게 결정하는 게 할 수 있는 걸까? 라고 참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왜요? 제가 그럴 결정을 내릴 자신이 없으니까요.
믿음에는 반드시 포기와 내려놓음과 버림과 낮아짐과 종됨이 있습니다. 물론 믿음의 삶이 전부 이런 것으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대단히 다양하고 풍성하고요, 몇 번에 걸쳐서, 아니 수십 번에 걸쳐서 설교를 해도 그 깊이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요셉의 경우처럼 높은 지, 신분과 지위, 잘됨과 형통, 부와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그 백성을 섬기는 것도 믿음의 부르심 중에 또 한 단면이에요. 그러나 그것 못지않게 신앙에는 포기와 내려놓음과 낮아짐과 종됨이 반드시 그 중심의 핵심으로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를 살펴보면 이런 믿음을 잘 나타내는 단어가 무엇일까? 관찰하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이 논문도 보고 이 자료도 보고 이 주석도 보니까 이십칠 절이 포인트더라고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납니다. 여기서 떠나의 헬라어 원어는, 원어는 카탈레이포라는 단어입니다. 카텔리펜의 부정과거인데요. 부정과거의 용법은 이렇습니다. 과거의 단호한 행동을 의미할 때 부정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한마디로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단칼에 포기하고 단호하게 애굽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런 떠남의 영성은 모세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여러분 다 아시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당시 아브라함이 떠난 갈대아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지금부터 사천 년 전에 이미 수세식 화장실이 있을 정도로 문명이 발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수세식 화장실이 언제 된지 아세요? 그 역사가 백 년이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화려한 문명, 그 문명의 꽃을 피웠던 메소포타미아 지역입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갈대의 우르를 떠나 어떤 사람으로 불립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키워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떠남으로 믿음의 사람이라 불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생 라합도요, 이스라엘의 반열에 오르기 위해 여리고를 떠납니다. 이 떠남의 믿음, 그 믿음이 라합의 가치를 바꾸고요, 라합의 영향력을 바꿉니다. 룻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룻도 이스라엘의 반열에 들어가기 위해 어디를 떠나요? 모압을 떠납니다. 이 떠남의 믿음이 신분과 소속을 변경하게 되고요, 일생을 바꾸며 특별히 영원을 얻게 됩니다. 이 떠남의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상태는 어떻게 될까요? 모세를 살펴보면요, 믿음으로 떠나지 못한 영적 상태를 우리가 진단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있으면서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입니다. 그때 상황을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우리 다 함께 출애굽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어떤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예, 십이 절 띄워주십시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느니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일 때 어떻게 행동합니까? 좌, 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 누구를 의식하는 거예요? 사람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평가, 사람들의 눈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애굽을 떠나는 믿음이 왜 중요합니까? 왜 키워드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애굽의 왕자인 모세가 계속 애굽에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사람을 계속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의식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밀려 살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애굽에서 이집트 왕자라는 위치와 애굽의 모든 보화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애굽에 계속 있으면 세상의 유혹과 욕심을 거부할 수 있는 힘이 모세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어, 여기까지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이렇게 좀 저에게 비춰보았습니다. 말씀 앞에 벌거벗겨진 채로 나와봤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나님, 저는 사람을 의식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애굽에 머물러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애굽을 떠나 그 모세와 같은 사람입니까? 사람을 의식하고 애굽에 머물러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으로 부끄럽더라고요. 하나님께 너무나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특히 제 생각과 마음에 애굽을 떠나야겠다라는 그런 깊은 찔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설교에 대한 제 생각과 마음의 변화를 한번 좀 적용해 봤어요. 설교를 통해 나를 드러내고 나의 지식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으려는 애굽과 같은 마음, 인간을 의식하고 두려워하는 애굽과 같은 마음, 생각과 마음의 애굽을 떠나야 되겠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겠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통해 하나님만 자랑해야 되겠다.
저에게 생각과 마음의 애굽을 떠나는 그 믿음이 간절히 저에게 필요했습니다. 오늘 현장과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은 애굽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그 애굽을 떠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배우자와 자녀들을 대할 때 떠남의 믿음으로 그 가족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애굽의 가치에 물들어서 그 가, 가족들을 여러분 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직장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업무를 감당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승진과 돈과 명예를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까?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 떠나는 믿음이 작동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떠나는 믿음이 작동하기 위한 핵심 버튼이 있는데요, 그 버튼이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아멘. 한 번 더 읽을까요? 이 버튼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버튼을 눌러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떠나는 믿음이 작동이 됩니다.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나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모세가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만을 의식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 때 받는 그 상주심을 붙잡았기 때문이에요. 재림 이후에 그 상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떠남의 믿음과 행동과 삶과 발자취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기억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아주 본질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경외함은 영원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한 것들이 무엇이 있죠? 보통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 두 번째, 주의 말씀. 세 번째, 사람입니다. 아니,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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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하나님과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은 제가 이해가 돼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영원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끝 아니에요? 아닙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사십구 절에 예수님의 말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어, 이 마가복음 말씀은 대단히 독특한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그 독특한 표현의 가장 중요한 것은 구더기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구더기라는 표현을 일부러 쓰신 겁니다. 의도적으로. 시체를 내버려두면 뭐가 생기죠? 구더기가 생깁니다. 만약 구더기가 시체를 다 파먹고 나면은 어떻게 되죠? 구더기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구더기가 죽지 않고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구더기가 죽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계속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네. 그 파먹는 시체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믿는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부활을 합니다. 그리고 백보좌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왕노릇하고요. 믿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벌 가운데 거합니다. 영원히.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계속 받으면서 영원히 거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우리는 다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주님께서 갚아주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영원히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위해 순종했던 모든 말, 태도, 행동, 인격 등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칭찬하십니다.
상훈아, 이 세상 살면서 많이 힘들었지. 나 때문에 많이 포기하고 참으며 인내하며 눈물 흘린 건 내가 다 안다. 내 눈에서 눈물을 영원히 닦아주리라. 나를 위해 애쓴 너에게 영원한 상급으로 갚아주고 칭찬하리라. 애썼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나님께서 그날에 위로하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영원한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에서 떠나 의의 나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저주와 불행의 자리에서 떠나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마귀의 노예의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떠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부르고 계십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에서 떠나 하나님의 왕국에서 사랑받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순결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내가 주인 삼은 찬양하며 하나님 앞으로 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가사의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나의 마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이 시간 찬양하면 좋겠습니다.